아 그래? 그럼 나 그냥 가야겠다.
어, 루아님 팔아야 돼요.
아, 같이 가, 제발.
빨리 와. 그러면 내가 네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반가워.
<laughs>
언제부터 언제부터 스물여섯이랑 십 대랑 동갑을 먹었지?
죽을래? 루아님 혹시 팔 거 많으세요? 아, 나 흑요석밖에 팔 거 없는데 왜? 아 맞아, 열쇠 가져가야지.
저희 근데 흑요석으로 꽤 많이 벌지 않나? 오.
팔 게 많은데 그럼 마크님 같이 가죠 저랑. 열쇠 어딨냐?
어.
아, 나도.
얘 갔다가 밟고
나도 엄청 빠르게 뛰어가고 있는데.
그럼 일단 저기 우리 전쟁 있었던 국가에서 만납시다.
네.
제가 제
아 근데 진짜 겁 멋지다 저거.
여러분 혹시 그거 갑바 있으세요?
어떤 갑바요?
주작이요.
저 있는데요. 네, 왜요?
아, 강제라서.
저 방금 바, 방금 사왔는데?
아, 그래요?
아니 그거 좀 안 쓴 사람, 광진한 사람한테 좀 넘겨줘요. 님들이 산 것도 아니면서 왜 님들이 산 것처럼
어머나.
네?
그렇게 막 행패 부리고 다녀.
이거 검 아, 아머로 있잖아.
네.
이거 내가 만든 건데.
루아님 다칼 없어요?
좀 그나.
야, 내가 아까 날카로운 쓰리 달카 다카 줬잖아. 그거 말고 없는데?
저 아예 그거 다칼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쪽에 아마 다이아칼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줬잖아.
제가 잡아가지고.
날카 쓰리. 그거 말고 왜 그거 그건 받으면 되지. 왜 또 왜 또 달라 그래?
밀치기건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인챈 안 된 거? 있을 건데 왜? 야, 그리고 주작가빠 안 쓰고 있는 다니는 리아나 이런 분들 빨리 좀 줘요, 공구님한테.
리아님은 아까 드셨어요.
줬대요, 줬대요.
어, 야, 거기 줘. 거기 다 뿌렸어.
주작가보다 안 쓰는 그 누구냐, 시안 펜펜 그 런런이나 이거 안 쓰잖아. 줘 좀. 그거 갖고 다 뭐 하려고.
리아님은 줬다는데요?
아, 리아 말고 런런이.
인도라는-
저 지금 상점 가려고 지금 여기 사국가로 와, 아니 그 뭐냐 여기 전쟁대.
공구님한테 일단 주고 와, 그거 주작가보.
어, 뭐야?
다시 돌아가야 되네.
뭐지?
아, 루아님, 저 그냥 상점 안 갈?
응?
안 가도 될 것 같아.
어, 안 가도 되면은 괜찮고. 기상이는 왜 갈라고?
도원이 갑옷 좀 주세요. 광자로 가게.
아, 제가 줄게요.
루아이님 시청자가 자꾸 나한테 딜을 하는데?
뭐?
청룡이 이제 그거 황룡성 가까이를 못 갔잖아. 아예.
음.
그래서 청룡 바지가 출연 안 했잖아요.
음.
청룡 바지를 이만 원에 사신대요.
아니요?
어, 근데-
사만, 사만 원이면 사겠, 팔겠다.
근데 청룡 바지가 이게 포화해가지고 배가 안 고프, 고파지는 거고.
제가 루아님한테 루아님
아직 아직 판매가 조차 되지도 않아가지고 판매할 수도 없는데 이만 원에 사고 싶대.
아, 나도 이만 원 있는데?
마크님 어디 있으세요?
아, 지금 가고 있어요.
네.
다녀올게요.
야.
마크님 목소리는 처음 들어.
아, 마크님 목소리 또 오랜만에 들으니까 또 심에 취할 것 같네. 아, 이거 어떡하나, 이거 또 사랑에 빠질 것 같아.
난 처음 듣는데?
아, 오케이.
자,
자, 시민 뽑을 거나 탐색해야겠다. 야, 버블이 한 명 수집해와. 야, 버블이 어디 도망갔냐 이거? 네, 윈도우님. 뭐야?
제가 없으십니다.
갑시다. 철바지 남으세요? 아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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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청룡바지? 청룡바지는 안 남지.
아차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직 가지 말자, 아직 가지 말자. 리아 올 때까지 기다리자. 저, 저, 저 그냥 청룡바지는 있어요.
그냥 정용 바지는 뭔 능력이에요? 그 위더 걸린 건가?
포화 아니야? 포화?
아, 이제는 청룡 바지 다 초포화로 바뀌었어?
알피지, 아이템.
아닌가? 몰라?
위더였다가 위더 사기라고 삭제되고 포화로 바뀌었어.
잠깐만.
아, 진짜요? 그럼 가죽 갑바도 그건가 봐?
어, 각성.
일단 내가 내가 입고 있는 건 사치 바지야.
네, 알겠습니다. 자, 프로테님 쪽이 어딨지?
아이고.
아, 지, 제 부모님한테 받았어요.
잠깐만.
아, 맡겼다고, 맡겼다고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무도 없는데? 마크네님 쪽에 아무도 없어. 뒤쪽에 리하님, 그 다음에 라컬님, 그 다음에 기상, 기상리, 기상리, 루아님, 이렇게
그러니까, 맡겼다고, 아이.
네, 알겠습니다.
저희 삼 점, 삼 점 쪽에 아무도 없으니까.
근데 지금 상, 상점, 상점 쪽에 그거 진짜 텅 비었어요. 진짜로 다들 다 국가에 계셔.
상점 쪽에 김치 격수가 아직도 길을 못 찾고 있답니다.
있는 거.
자, 이제 갈게요.
오백, 오백사백이잖아.
맞아.
일단 그리고 저 집에 다시 돌아가봐야 돼요. 있긴, 있긴 있어, 주작 거. 아, 그거 가죽 투구 있어, 현무 투구. 마크님 왜 글로 가요?
가죽?
어, 가죽? 길이 있구나.
아, 지금 모자가 깨질라는데.
뭐 여기 약탈 안 당했지?
이거 전, 전쟁하면은, 전쟁하고 나서는 철갑바랑 철 레깅스 쪽에 내가 그걸 좀 해야겠다.
와, 나 죽을 뻔. 누굴 뻔.
헐, 루아님, 루아님 죽었으면 또 무능왕.
와.
원래 무능왕이 아니야.
와, 핵폭.
그거 판단이 내가 집에 가서 곡괭이 줄게. 나한테 곡괭이 좀 있어. 오늘 곡괭이 많이 나눠줬거든.
어, 많이 나.
근데 아마 상점 가는 길에 시프트를 누르지 않는 이상은 그냥 그거 여유 부리면서 가도 괜찮으실 거예요. 근데 누가 계속 나갔다 들어오다 하냐?
그거 모르겠고, 야, 일단 버블이 사람 한 명 뽑, 뽑을 거 봐봐.
야.
음흠.
음,
돈이 왔다 나갔다 하시는데.
혼자.
세 분이 신청하셨네. 아, 빗바님이 먹었고.
괜찮은 분 하면 딱 소집해봐.
자, 꽁쳐둔 돈이 얼마일지 한번 보러 갈까?
음...
어디 보자. 짠.
음...
와, 진짜.
자, 여러분, 청룡이랑 현무는 조심하세요. 저희랑 적국이니까 아직. 주작은 괜찮은데.
루아님 그러면은 지금 그러면은 이 대 이나 마찬가지네요.
예, 지금 현재 이 대이 구도가 됐어요, 갑자기. 저번에 어.
루아님, 그, 니온이라는 사람도 괜찮을 것 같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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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카페닉으로 현우라는 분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 무슨 사진 올리신 분?
음흠, 음흠.
브리핑 잘 하신다고 하셔서.
저에겐 브리핑 저만
난 자, 음...
야, 블랙제도 오는데?
뭐, 브리핑은
갑바 다 입고? 저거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아니면은 잡죠? 역으로 잡자!
잡아요, 잡아요. 잡아.
역으로 잡자, 역으로 잡자! 갑바, 갑바, 갑바!
내가 잡을 수 있을까? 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제가 지원 갈게요.
아니, 그,
레드님 없는데?
지원, 지원, 제가 지원, 지원, 지원.
아니, 아, 답답해졌어. 루안, 루아님 스킬을 왜 만든 거야, 그럼?
그니까 말이야.
야, 일단 들어가자. 야, 저기 시프트 밟았다.
버브라 뒤에 나, 버브라 뒤에 나.
음, 잠깐만요.
레드님 다시 뺀다.
그리고,
레드님 다시 뺀다.
그, 더 하이님도 괜찮으신 것 같고, 원래 침투 가능?
버,
괜찮은 것 같고.
버브라 잠깐 나한테 와봐.
어, 잠깐만. 나 지금 사람들 보면서 하고 있어.
여덟 시 대기 삼 분 전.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나 이거 환전 좀 하고 올게.
음, 이분들 말고는 일단 다, 다들 뽑히신 것 같은데?
그래? 일단 보고.
아니네, 그, 펜타임멘토? 펜타멘토?
근데 요즘에, 요즘에 칼, 칼분님,
뜨뜨뜨. 어, 버블이 안녕.
안녕하세요.
유아님 요즘에 칼분님 안, 오- 안 오시는데, 왜 안 오세요?
어, 그러네. 가- 마신 칼분이 왜 안 오죠?
마샹칼브님? 뭔 일 있으신가 보네.
아, 상- 이제 그 뭐냐.
아, 맞다.
대학교.
대딩?
로아님, 로아님.
아, 어.
맞아,
아, 대학교,
저희
대학교 가셨죠.
대학교.
겁니다. 저희 걸어요.
아, 그래.
예.
어, 우리 살게, 지금 바로.
루아님,
네.
넹.
어, 어, 마크네 왜요?
네.
아, 사탕수수 팔 건데. <clears throat>
아, 사탕수 저거 그럼 스폰으로 오세요.
음,
저 이거 사고 바로 같이 가드릴게.
네.
아, 뭐야, 황영선 들어와, 황영선 들어와.
루아님, 그러면은, 루아님,
나도
야, 루아님은 거의 다
그러면은,
들어갈게, 일단.
없으신 거 입고 계시네.
저기 그 런런이 진짜 마이크 안 들리거든?
대단하다.
니꺼 지금?
그렇구나.
니꺼 제발 채팅으로 해줄래? 나 부르는 소리 그 들리긴 하는데 엄청 작아 다른 애들보다.
응.
저는요 하는 사람도 작아 지금.
이거, 이거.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요. 다 작아요 지금 목소리. 지금 저 특히 부르는 계속 부르는 사람들.
아니, 근데 마이크 쓰는 것보다 근데 채팅으로 쓰는 게
내가 이거 돈 다 털었어.
예, 그리고 지금 채팅으로 해달라는 게 지금 말하는 사람은 특정 말하는 사람만 해줬으면 좋겠거든?
루아님은 더 보기 좋아요. 루- 루아님, 그럼 저는 안 하도록.
넌 해야 돼.
<laughs>
예.
어, 선생님이?
그럼 나도 채팅 쓸까, 이제?
지금까지 계속 해놓고 안 한다니. 마크행이 어딨어요?
네, 저 여기 스폰 들어왔어요.
저 일로 오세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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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랄리 랄리 여기 여기.
아, 저기 있다.
와, 이거 다이아가 십만 원으로 올랐네? 와, 비싸다.
다이아 십만 원으로 올랐다고? 뭔 소리야, 그거.
뭔 개소리야?
다이아 그 보호구, 보호구.
검? 아,
어, 그거 오른지가 언젠데.
보호구. 아, 아, 그 가격표에 십오만 원이라 써있길래.
그거 오른 지가 언젠데.
아, 그 가격표 그거 수정 안 하고 있어. 민기가 귀찮아서.
오래 걸리겠다.
미안님 왠지 이거 과를 우클릭하고 계속 달리고 계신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낚싯대 살라고?
그거, 마크, 마크 오르로 그렇게 보일 때가 있긴 했어.
그거 마크행이 그거 사고 귀환서로 오세요. 오천 원짜리.
네. 아니면 돈 드리고 죽어서 갈까요?
아니 아니. 저 이미 와버렸어. 어, 그리고 아까 소다님, 소다님 저한테 와봐요. 어디 갔냐 다? 아까 분명 있었는데. 됐다. 소다님?
곰님은 지금 광질 중이셔요?
사모님이고 소다님 어딨어요? 소다님 디코 안 들린다 그랬나?
도다님 저기 있어요, 저기.
어디 어디요?
저기 있어요 하면은 저희는 몰라요.
나를 따라.
아니, 물음표 때리지 말고. 야, 그리고 우리 광질한다는 그 누구냐? 판다랑.
판다님.
판다랑 누구냐? 흑요석 캘 사람 누구지?
흑요석, 흑요석을 판다 캐는 게 어때?
응.
아닌가?
판다 어딨어? 일로 와봐. 흑요석으로 와봐. 흑요석.
마, 판다 왜 죽었어?
어,
어?
뭐야? 뭐, 판,
자, 청룡 이제 죽이러 갈까?
저 지금 황룡섬이요. 저는 황룡섬. 어?
어, 제드님 낙사 뭐지?
그 윈도님 그 안 자셨나 보네. 그 닉 바꾸시고.
음.
윈도우님 잤어야지.
아, 루안, 루안님 이제 전쟁 걸까요, 지금?
어, 지금 걸으셔요.
어, 걸어대. 우리 샀어, 동맹권.
네네.
어, 나 그럼 이제 황룡선에서 그냥 안 나갈까?
여기도 제베님이 없으시네.
아, 아마 이제 전, 전쟁해서 그 곰님이랑 판다는 아까 전에 광질한다고 했으니까 광질하고.
일할 사람은 일하고 갈 사람은 가고.
으흠.
그러면은 저
이거
어...
템 아무것도 안 들고 갈게요.
에메랄드 팔아요? 이거 에메랄드 못 팔아요?
블럭?
에메랄드 블럭으로 팔 수 있어요.
에메랄드 팔 수 있어요. 팔 수 있어.
블럭으로요?
블럭으로. 근데 아마 블, 블럭당으로 팔 수 있고 그거 그, 할 텐데 블럭당으로만 팔 수 있지 않나? 그리고 파는 것도 근데
윈도우님 저, 저한테 오세요.
범마님 돈 얼마 있,
바지 드릴게.
어?
범마님 돈 얼마 있어요?
저 얼마 없는데요?
어, 어, 됐다.
뭐야?
어 뭐야 잠깐만.
나 튕겼어.
도아님
어?
우리 왜 개꿀 곡괭이 안 사요?
그거 사, 사도 되는데 그거 사면 좋긴 해. 내구성이 없어서 문제지.
아니 그러니까 캐는 거는 다른 걸로 캐고 행운 파이브면 엄청 좋잖아요.
어머.
응?
어, 뭐 그렇기도 한데.
어디서 팔아?
그, 그 뭐지 광석 전문가 하루콘 옆에 도구장인 김병만이라는데?
아, 거기 알지.
그니까
아, 나 튕겼네.
루아님 저 무, 저 템 안 들고 가도 되죠?
뭐야 십만, 십만 프릭으로 그거 행운 파이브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루아님?
템 안 들고 가면은 사람 못 죽이잖아요. 뭐 먹고 튈라면 상관이 없는데.
와, 이제 두 개로 안 보여요.
다 그러고.
범마님, 범마님.
네.
돈 얼마 있어요?
저 돈 얼마 없어요.
아, 키 아파.
마크맨님.
음, 왜 이렇게 잡템이 많아나?
돈이 없어서 사람 못 뽑네. 아씨.
하씨, 우리 언제 고, 우리, 우리 언제 거지 국가가 됐냐? 아씨.
우리, 우리 거지였어?
거전님 없고부터.
어, 뭐야. <laughs>
잠깐만.
범마님 그거 고기 드셔요?
아니요?
아유, 저 고기 많아, 저 고기 많아.
아, 이거 소리 마이크 큰 사람 누구예요?
막 갑자기 푸 소리 나는데?
어.
그쵸.
뭐, 황곡 십만 프리, 내 십만 프리 내놔, 이 사람아.
어머나.
어, 여기 상자에 다이아 도끼 있네. 어, 가지고 가고 싶다.
그거 가져가면 안 돼. 어? 잠깐, 테라 왜? 응. 왜? 야, 근데 주작죽
아, 내가 알려줬잖아.
생선? 야, 나, 나 몰라. 근데 무슨, 와봐.
상자 분명 저기 있는데 뭐, 왜?
그, 배 쪽 아니냐?
어.
그거?
어, 배 맞아, 배야. 어, 내가 알려줬는데?
어, 뭐야?
배쪽 맞잖아.
음... 혐오투구.
저쪽이네.
루아님 전쟁 끝났어요.
야.
오케이.
루아님, 저 갇혔어요.
여보세요?
제베님, 저희 청룡 앞에.
마크님 왜, 가, 왜 갇혔어요?
아니, 주문서가 안 들어왔는데요.
청룡 여기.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주문서가 없는데요?
청룡 이 땅.
와, 근데 진짜 물고기 값 진짜 똥값이다.
제베님,
여기, 여기. 아, 진짜.
저희 청룡 이 땅.
사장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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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단은 누군가가 이쪽 통화방에 오자고 해서 이쪽 넘어왔고요.
아, 저희 동맹권 쓸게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통보할게요.
저희한테 와주세요. 동맹권 가져가 주시고. 마크님 왜요?
아, 여기 문이 잠겼어요.
갇혔다니. 어디요? 아, 맞다.
마크님 어디시죠?
소환해버리기.
어? 야, 네?
<laughs> 돈, 돈, 돈.
어, 어? 어, 집귀환서 드릴라 했는데, 티피 해버리기?
루아님, 더 있긴 한데, 더 팔아야 돼요.
너너 어, 지금 전쟁 준비 중. 뭐야 이거?
아, 나 저거 스트레스 받아. 마크니 바꾼 사람 이제 그, 아.
마크님 바꾸면 그냥 못하게 하죠?
아니, 왜 자꾸 저래?
어디서 고속도로 소리 나는데? 누구지?
아.
그거 님이, 님이 전 데이터 그게 남아있어서 그러는데 그거 지워줘야 되는데 그게 어디 있는 거야?
음. 뭐야, 런, 런런이 뭐 있었어?
모르겠다. 왜 받으러 안 오시지?
감자 다섯 개? 그럼 그 정도면은 회수할 필요. 아, 다들 근데 사탕수수 같은 거 다 지금 가져와요. 전쟁 지금, 지금 전쟁 걸려가지고 아마 피브이피 금지됐을 텐데?
어, 야,
다들, 다들 지금 와요.
루아님,
야, 야, 그럼 안 된다. 우리 지금 혐오 있다. 우리 근데,
지금, 지금 우리 무적 아니야?
어, 전쟁 걸렸어? 싸움 안 일어나.
어, 근데 지금 우리 누구, 어디랑, 어, 또 저기랑.
저희가, 아, 저희 어차피 청룡 쪽 가야 돼. 청룡 쪽 가야 돼, 우리가.
아, 근데 우리가 저걸 못 거니까 내가, 내가 못 끼니까 너무 답답해.
루아님, 저 열쇠 뒤에 있어요.
네?
상점 열쇠, 상점 열쇠.
아,
전쟁 나면 팔려가려고요.
어,
네네.
전쟁 났을 때 가는 방법이 있었구나.
전쟁 좌표 좀 알려주면 좋겠는데.
예, 여기요.
전쟁 좌표는 아마 그거 이제 좀 됐을 때 알려줄 거야. 아, 아, 알아서 알려주시겠지.
어? 커즈님이 그거 바꾸신 분
자, 커즈한테 각자 닉네임 그거 전달해주세요. 전닉하고 바꾼닉 다 하나씩 전달해주세요.
지금님하고. 아,
저의 공격을 거예요, 아마.
우리가 공격.
자, 긴말로 주세요. 긴말로.
정말, 야, 저거, 이거, 아, 잠깐만.
거즈님 누구냐? 저, 아, 말을 못하겠다, 저거.
이거, 이거, 이거. 이분한테 빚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야, 고추장, 야, 고추장.
알자, 알자.
어?
어?
응?
야, 근데 우리 황룡이 이거 안 가져갔는데 어떡함?
응?
<laughs> 황룡이 이거 동맹권 안 가져갔어.
황, 황룡님이 알아서 가져가실 거임. 괜찮음, 괜찮음.
또 뭐야, 고기 상자 걸리면 밴인 거 알죠?
네?
어?
고기 상자?
아, 그, 가져가면,
아, 그거 제가 사둔 거 표지판 좀 붙여놨습니다.
가져가면은 벤, 벤트 인다고? 뭐야?
만 원.
그건 왜 산 거야?
아, 그니까 다 가져가지 말라고.
한 번에 다 가져가지 말라고.
아.
Redstone 나한테 있고.
그런 분들 있잖아, 가끔씩.
근데, 곰, 곰님 주갑옷 있잖아. 용암에 빠져서 죽을 일 없을 텐데.
어, 깜짝아.
음, 내가 진짜.
아, 배고픔?
네, 저 일단 전쟁하실 분은 저 따라오세요. 이제 갑시다, 절로.
어휴.
네, 황령성, 황령신전으로 오세요. 이십 분에 저 가야 되는데 어디 가요?
어, 무슨 일 있나 보야?
네, 전쟁 이제 이십 분까지 준비 시간이라서.
아, 학원에 있다가.
아, 윈도우니 조심히 다녀오세요.
음, 아쉽네. 윈도우님이 큰 전력인데.
또 빵 먹어요?
어?
빵 맛있죠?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대기 부, 자, 자, 여보세요? 아, 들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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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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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주작국 도와줘요?
<laughs> 주, 주작국 저번에 차부터 저희랑 동맹관계였는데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거 얘기해도 돼?
뭐요?
동맹 파기시켜줄까?
어떻게 파기요?
아까 삼 개 국가, 루아님 오늘, 오늘 우승시키지 말자라고 할 때 주작이 참 동의하는 의견을 많이 냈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죠?
네. 아, 걱정 마. 주작 칠 거야.
네, 주작 칠 거예요?
주, 주작 쳐버릴 거야! 라고 말하고, 말하면 또 제라가 가서!
어? 뭔 소리야?
잠깐 기다려봐.
난 개인적으로 둘이서 싸웠으면 좋겠어서 말해주고 온 건데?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요. 저 큰일 났거든요? 기다려봐요. 말 좀 꺼내지 말아봐요.
왜요?
나 큰일 났거든요?
무슨 큰일이요?
<laughs> 잠깐만요. 나 템 다 잃었거든요? 기다려봐요. 나 템 다 잃게 생겼거든요? <laughs> 나 템 다 잃게 생겼거든요? 어딨냐? 물가 어딨냐? 아, 님이랑 통화하다가 다 잃게 생겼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죄송한데 그건 제 잘못이 아닌 걸로 아는데요.
아, 이거 어떡할 거야? 책임져.
뭘 책임져요?
날 책임져. 엉엉, 날 가져요.
꺼져요. 소름 돋네.
아, 그래서 하고 싶은 말 뭐예요?
그러니까 이번 전쟁에서 빠지시는 게 어때요?
예. 이미 동맹국가에 썼는데?
응?
아, 우리가 빠짐으로써 챙기는 이득이 뭐죠?
빠지면서 이 생기는 이득이요?
예.
다음번 전쟁 때 저희가 백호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거는 별로 도움이 안 되고.
아이, 아이, 뭔 소리야, 형?
아, 그 저번에 기억 안 나냐? 나 저번에 사십만 원 사건 때문에 지금 나 아직도 스트레스 쌓였거든?
그거 솔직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체 국가로 했는데 그럼 전체 국가가 어떻게 딴 거예요?
그거의 시발점이 누군지를 기당, 기, 기억하니?
기억 안 나요.
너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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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야, 너!
언제나 형은 날 싫어했어.
그래, 그렇게 얘기하겠지.
아, 근데, 아, 근데 잘 생각해봐야 될 게 형.
아, 네네.
형은 주작을 도와주면 안 되는 이유가
예, 예.
주작이랑 현무랑 동맹을 해버리면 형 호구되는 거 알지?
당연히 알죠.
네. 근데 왜 쟤네가 안 할 거라 생각해요?
저 또 죽었거든요?
그걸
말 좀 시키지 말아주실래요?
자, 아니 잘 생각해봐요.
저 또 죽었거든요. 말 좀 시키지 말아봐봐요!
아, 그건 형 컨트롤 잘, 잘못이고.
아이, 말 좀 시키지 말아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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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생각해봐요.
예, 예, 예. 잘 생각하고 있어요. 예, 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자, 여기서 주작을 도와주는 척, 주작을 계속 도와주시다가 그러다가 현무랑 주작이 동맹을 해서 형의 나라를 쳐버리게 되면 형은 순식간에 호구가 돼.
네네. 네. 네.
자, 여기서 조금만 생각을 해보자.
네. 네네.
자, 우선 형이 주작을 안 도와줄 경우 주작이 땅이 늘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응, 응.
그렇게 되면은, 왜냐면 땅이 늘지가 않으면, 땅이 늘지가 않으면 우선적으로 저쪽에서 우승을 포기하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야?
응, 응. 응.
자, 그렇게 되면은 어느 쪽에 편을 들까?
어, 어.
음, 당연히,
형의 편을 들 수 있어. 잘 생각해. 형의 편을 들어.
예. 음, 그거 참, 음, 무습이군. 음, 음,
봐봐. 형의 편이 될 수 있어. 왜냐면은 땅의 수가 적은 상태에서 우승을 할 쪽으로 붙겠지.
어, 어. 그렇지, 거의 보통 그렇지. 음,
그치? 어, 지금 현무랑 백호랑 비슷한데 형, 아직 백호가 앞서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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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력초도 그렇고? 그렇게, 그렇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면, 형, 형이 세- 생각을 해봐. 형, 과연 형이 주작 편을 들어주는 게 형한테 이득이 되는 점이 있을까?
어. 아, 또 저렇게 말하니까 또 이게 또 벌렁벌렁하네, 이거. 어, 뭐야. 깜짝아.
아니, 뭔- 뭔가를 위해서라면 역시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되는데, 주작은 형한테 이득만 챙겨가고 형한테 주는 이득이 없잖아.
아, 우리 전쟁 저번에 이기게 해줬는데?
이기게 해줬는데, 잘 생각해봐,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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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기게 해줬다고? 과연 형, 저, 형 전력에 주작이 더해진다고 해서 그냥 거기 주작이랑 백호랑 뭔 차이가 있을까?
어, 어.
다 이름만 달라지는 거 말고는 전력은 비슷할 텐데. 잘 생각해봐.
아니, 뭔 상관이야.
형이 동맹을 이번에 형이 형이 이번에 권유를 받은 거지. 동맹해달라고.
아니, 어, 그렇지, 어.
그치? 잘 생각해봐. 왜 동맹을 권유할까? 청룡을 쳐바를 수 있으면.
<clears throat> 음, 그건 잘 모르겠는걸?
자, 자 우선 걸 우선 싸움하는 데는 둘 다 비슷해.
음.
지금 청룡이나 주작이나.
아, 아니지, 현무가 더 크지, 솔직히 말하면.
아니, 현무가 제일 크고 현무나 주 그러니까 거기 강대국 두 개 빼고요. 지금 약국 두 개요.
아, 약국 두 개요? 아,
전력이 비슷하단 게?
아, 그래? 어, 깜- 깜짝아.
전력이. 그러니까 자, 잘 생각해봐, 형.
어,
형은 약국을 두 개를 합쳐서 현무를 죽일 수가 있어.
음. 그렇지.
자, 그 방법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청룡을 치면 안 되거든.
그런가?
빠져줄래요?
아, 어, 진짠가?
자, 잘 생각해봐. 아, 좀 암묵적인 동맹이라며 이번 거 전쟁 빠지자고 뭐라 할 일은 없잖아.
어. 아니지. 우리가 이번에 가야 좀 이따 현무 칠 때 또 도와준다고.
그러면 우리는 현무 칠 때 형, 또 우리는 거기 도와줄 건데?
어, 그래, 그렇게 해줘.
아니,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개싸움으로 가자 이거야?
그래, 개싸움으로 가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아, 당황스럽네. <laughs> 이, 이 형은 무슨 머리 한쪽이 다 일방통행인가?
아, 요즘, 요즘 그 메리트가 있는 거래. 남자는 일방통행이 좋대.
아, 그래? 아, 그러면, 자, 그러면은 형을 위해서 한마디만 할게.
어,
자, 형이 거기서, 아니, 형 맘대로 해.
어,
솔직히 나 이제, 이젠 형을 다시 돌릴 생각은 없거든?
어, 어,
어, 근데 하나는 생각해 놔야 될 건, 그쪽에 그렇게 동맹이 나오면 우리도 한쪽엔 붙을 수밖에 없던 걸 알아둬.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게 내가 아닐 뿐이지, 아쉽게.
어, 음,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은 우리가 공격을 받았는데 되게 왜 붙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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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에이, 그건 좀 아니지.
예, 어, 그건 좀 아니지. 그거는, 그건 이해하고 있지. 당연하지. 당근 빠따루지.
그치, 그치.
어.
어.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음, 음,
웬일로 우리나라가 땅이 적어서 춘나님의 생각이 하나밖에 없어.
음, 음. 어, 뭔데?
우린 우승할 생각이 일도 없어.
아, 괜찮아. 결론적으로 그 나라가 처지는 이유는 너 때문이야.
왜, 왜?
너 때문에 치는 거야, 나는.
치든가?
응, 치러 가고 있어, 그래서.
아니, 우선, 우선 치는 건 상관없는데, 그렇게 되면은, 알았어.
음, 음, 음.
그럼 좀 이따 봐.
그래! 네 기린 있다 이거지? 그래! 그 기린이 너무 세서 아파서 내가 너프하려 그랬는데 못했지. 아, 아쉽다.
그럼 좀 이따 봐요. 좀 이따.
아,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후, 후회를, 후, 후회를.
결, 결론은 뭐야? 아니, 지금까지 한 말은 그냥 네가 그냥 어, 뭐 그냥 나를 설득
자, 왜 내가 이제 가려고 하니까 왜 잡아?
어, 내가 나를 설득하기 위한 그냥 몸부림이었고 정확한 네가 의도는 뭐야?
<laughs> 의도?
음, 정확히 네가 원하는 게 뭐야?
이번 전쟁에서 빠져서 차라리 빠짐으로써 생기는 거?
그래, 그 빠짐으로써 내가 생기는 게 뭐야? 응, 음,
우선 전력에 대한 소모 없잖아.
전력에 대한 소모? 아, 뭐 그거는 어차피 뭐 똑같고, 어, 그리고
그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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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뭐 그건 상관도 안 쓸 거라 생각하고 일방통행한테 말하지 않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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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건 어, 뭐 신경도 안 쓰는 걸 신경 쓰게 만드네.
<laughs> 어. 자, 우선 그리고 왜냐면은 여기서 누구 하나 나라가 피를 보잖아?
어, 어, 음, 음, 음.
형은 다음 상대가 전쟁이 일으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난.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줄까?
뭐요?
네 없는 회차에 이랬어.
아니 뭐 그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는데 잘 생각해. 난 이번에 있어. 어. 무슨 방법을 일으키든 난 다시 역관광 해줄 거야. 기다려.
알았어, 알았어. 기대할게. 역시 우리 제라 믿을 건 너밖에 없다.
어, 기대해줘. 나 그리고 아 왜냐면 형을 설득하려고 했는데 형이 답이 없다는 걸 봤거든.
어. <laughs> 아니, 날 왜, 날 왜 설득, 설득하려 그래.
설득해서 왜 아니 그러니까 설득을 해서 설득을 해서 같은 편이 돼서 되려 주작이나 현물을 같이 쳐, 계속 이렇게 우리는 웃을 생각이 없으니까 계속 도와주겠다는 입장으로 이렇게 가주려고 했는데 원하지 않으면냐고 그냥 전쟁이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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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 어쩔 수 없지.
<laughs> 뭐나 뭐, 뭐 일방통행한테 뭘 말해 내가 생각을 바란 게 잘못이지.
아, 예.